중양궁! 구장문께서 폐관 중이라 손님을 접대하지 않소. 원한 물건을 얻기 위해 무례를 범할 수밖에. 보자, 소용녀 아니야, 남봉왕 아자 요렇게. 아, 맞다. 그 뺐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아자 거 뺐어야 되는데 빼긴 뺐는데 파티에서 나갔기 때문에 빠지긴 빠졌을 텐데 다른 새 거를 못 꼈네. 야, 화염도 시원합니다. 퀘스트 경험치 획득! 그러면은 아자로. 아자, 아자, 화이팅! 따라다단단 따라다라단. 여기서 보자. 상태 아자가 지금 화공대법을 다 익혔잖아요. 그래서 태극권을 바꿔야 되고, 그 다음 남봉왕은 아직 5급이니까 냅둬야 되고, 태극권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권 어디? 태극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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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극권이 어디쯤에 있남? 딴 위에 있나보다. 태극권 위쪽. 당시선집, 광풍, 병력, 용맥신검, 능파미보 아닌데? 지나가진 게 아닌가 같은데? 여기 있다, 있다. 태극권경. 이거를 저는 아자에게 익히고, 그 다음에 남봉왕은 됐고, 소용녀가 지금 9급이네. 아, 너무 이뻐. 아, 진짜 너무 이뻐. 그리고 지금 제가 귀찮아서 계속 안 하고 있었는데 남는 갑옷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입혀줘야 되거든요, 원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우리 아자에게 가죽 옷을 주고 어울리니까. 그리고 칼 중에 남는 건 뭐 있지? 금사검. 이 금사검은 보자. 병력광도는 아직 쓰니까 냅두고, 소용녀 끼고 있고, 남봉왕, 아자. 아이템 중에 채찍 있으면 좋겠다. 채찍. 검법이나 도법이 쟤네는 없을 거라 아마 저런 걸 못 낄 텐데. 아, 금사배심 있네? 이거는 남봉왕. 요렇게 주겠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이소룡은 뭐 할까? 화염도가 끝났잖아요. 이제 이소룡한테 뭐를 주면 좋을까? 잠깐만. 설마 구음진경 익힐 정도가 됐나? 이거를? 안 되네. 역시 높아. 이소룡한테 뭐를 익혀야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 구음진경, 아면소운장 이런 건 다 양과 전용이고, 뭐가 나을까? 장무기 전용, 임평지 전용, 역근경. 이거 되나보다. 이거를 오케이, 좋다. 자, 역근경을 우리 이소룡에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철장, 태극권법? 그러고 보니까 철장산에서 철장 안 뺏어왔네? 요렇게 갈게요. 세이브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여기서 구척이를 만나기 전에 아이템부터 털어야죠. 당연히 템이 우선입니다. 사람이 우선이 아니죠. 템이 우선이죠. 다 먹고 다 챙기고, 그리고 저 위에도 뭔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 냄새가 난다. 이 위에 없네. <laughs> 없네요. 가서 구척이랑 맞짱 떠보겠습니다. 이 녀석도 아마 강화가 많이 돼 있을 거라 셀 건데, 와, 멋있다. 젊은 사람이 수염 기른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관우 같은 느낌?
왜 전진교를 범하나? 고장문이시군요. 왕중양의 무공이 천하제일이라기에 전진교가 얼마나 강한지 구경하러 왔소. 건방진 거 덤벼라. 전진칠자의 천강북두진의 위력을 보여주마. 다 써야죠. 잘생겼다. 이게 북두진이야? 어우, 야, 시작하자마자 몇 명 사라졌네? 뭐야. 방금 구척이가 쓴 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잡몹이 이렇게 센가? 맞아. 뭐야 이거? 이 전투 뭐야? 뭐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이상한데? 이게 뭐야? 아니, 제자들이 왜 이렇게 세? 하찮은 실력으로 감히 중양궁을 침범하다니. 강호에 있으면 어쩔 수 없는 법이에요. 책을 찾을 단서를 얻기 위해 중양궁에서 소란을 부린 겁니다. 소질은 괜찮다만 무공이 형편없구나. 그래서야 어찌 강호를 다니겠나. 무공 비급을 줄 테니 열심히 수련해라. 고마워요. 천강북두진? 이게 그 아까 센 그건가? 야, 이거 뭐야? 일단 저도 되는 이벤트였기 때문에 받았는데, 광역에 1200짜리. 1200이라. 1200. 이건 화염도가 있으니까 안 배워도 되겠지? 야, 이거 뭐야? 네, 채팅창 안 올라와요? 제 방송 화면에서 아니면은 그냥 아프리카 채팅 자체가. 구척이 엄청 세네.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하네 진짜. 딴딴. 구척이의 밸런스를 맞춰놓은 것 같은 느낌. 계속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쭉 돌아다니다가 흐름을 따라서 여기는 바로 홍칠공의 집. 자, 홍칠공의 얼굴 좀 볼까요? 세이브 한번 하고. 딴딴딴. 노선배, 냄새가 좋은데 뭘 드세요? 어하하하, 우리 할머니 왜 이렇게 됐어? 영양 많은 영양탕이다. 나 혼자 먹기도 모자라니 국물도 없는 줄 알아. 이 인게임상의 도트가 완전 할머니였는데, 예, 이런 <laughs> 완전 멋있는 개방의, 예, 방주가 됐네요. 예, 그러니까 인게임상의 도트가 저기 보면 할머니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할머니가 되게 익숙했는데, 예, 원래 설정대로 돌아왔네. 검정게 맛이 좋다던데 검정게인가요? 맛을 아는구나. 그렇다. 동물은 검정고기가 제일 맛있는 법이지. 하지만 황룡이 만든 요리보다는 맛이 없구나. 그 애가 만든 옥적수가 청랑매만 생각해도 군침이 도는군. 옥적수가 청랑매라는 거를 만들어서 줘야 합니다. 일단 템부터 털자. 템을 다 털고요. 다 싸그리 털어버리고 좋습니다. 할아버지가 됐네 완전.
이제서야 제대로 찾은 느낌? 그리고 이 뇌고산의 일러스트도 바뀌었을라나? 키 큰 할매 같다. 아, 그래요? 뇌고산. 이 사람은 노인장, 왜 혼자서 바둑을 두고 계시는 겁니까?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원래 이 진용이, 아니 진용이래. 이 사람이 머리도 까맣고 이 정도까지는 아닐 건데 엄청 늙었는데? 자네도 이 진용에게 관심이 있나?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진용? 아, 혹시 풀기 어려운 바둑판을 푸는 자에게 상품을 주는 놀이를 말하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허나 자네가 한 말과 비슷하긴 하네. 아이고. 몹시 어렵나요? 이 진룡은 선사께서 30년 동안 고심한 끝에 만드신 거라 여태 깬 자가 아무도 없지. 노부도 30년 동안 연구했으나 소득이 없어. 선을 닦는 것도 몇십 년 동안 수련하는 것보다 인연이 있는 자가 한순간에 깨우치는 게 더 낫지. 바둑도 같은 이치야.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소원을 이루신다면 저승에서라도 크게 기뻐할 걸세. 한번 도전할 텐데요. 자신을 망칠 수도 있어. 자신 없으면 하지 말게. 라고. 원래 이 아저씨 아저씨거든요. 딱 보기에도 저렇게 아저씨처럼 생겼는데 어쩌다 이렇게 할아버지가 됐을까? 어쨌든 가봅시다. 따라단 단단단 딴 따라단. 여긴 누구 집이더라? 여기가 의사였던 것 같은데 누구였더라? 설모화집. 설모화 신이십니까? 이 친구는 이제 전진파. 와, 완전 할아버지네. 전진파래. 그 뭐냐, 허주계 이벤트를 할 때 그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친구인데 지금은 못 받죠? 설신을 무서워할 정도니 의술이 고명함을 알겠어요. 헌데 무슨 일로 달 이거는 받으려고 해도 안 받아줘요. 저와 함께 길을 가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른 사람을 찾아보게 라고 하는데 죽일 순 없나? 안 받고? 안 되네. 일단 템부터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템 털어가고요. 다른 데는 뭐 없나요? 딴다라단다라단. 네, 신이. 왜 이렇게 무협지에는 의사가 신이들이 많을까? 다 항상 잘 고치는 의사는 항상 신이야. 항상. 그러다 보니까 신이가 막 한 100명 있어. 따라단 단단 단단. 구척이한텐 졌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몸 파더라? 허준도 신이 <laughs> 여기 있었더라면?
아, 항산파. 여기는 항산파의 금역. 출입할 수 없소. 무술을 겨룹니까? 금역? 땅의 주인이라는 증거 문서라도 있소? 왕이라도 된양 잘난 체 하다니 정말 역겹군. 당장 꺼지지 않으면 봐주지 않겠다. 항산은 풍수가 수려하고 견성봉은 세외 도원에 대해 온 것인 양 절경이 뛰어나다기에 특별히 왔거늘 앞길을 가로막다니 정말 건방지군. 금역이 아니라 성역이라도 들어갈 테니 날 막지 못한다. 뭐라고? 이제 보니 숭산파에서 보낸 첩자구나. 어서 장문께 알려라. 합병은 절대 허락 못해. 착각도 이만저만이 아니야. 비구니를 보면 도박에서 진다던데 오늘 그 말이 사실인지 확인해봐야겠다. 우릴 욕하다니 죽여라! 라고. 항산과 아미파는 여성으로만 이루어진 문파죠. 항산, 아미. 그 중에 항산. 아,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진짜. 자, 이 친구들은 아마 잡졸이겠죠? 기존에도 여기서는 경험치를 올리는 용도였기 때문에 아마 약할 걸로 보입니다. 약하네요. 아자 승급. 흥! 내 길을 막겠다고? 꼭 하고 말겠다. 근데 문제는 이 안쪽에 남봉왕부터 안쪽에 있는 장문인이 문제인데, 딴따라단 따라단. 네, 비구니는 여자 스님을 말하는 게 비구니죠. 딴딴. 항산파에서 장문인은 잡을 수 있나? 일단 그 전에 템부터 은양. 그리고 이쪽에는 없을 겁니다 아마. 있네요. 약재, 지혜과 근장표 다 챙기고 가서 장문인 전투를 한번 해볼 건데, 야, 감히 무색함에 오다니. 무색? 눈이 멀었나? 오색꽃이 만발한데 색깔이 없다니. 닥쳐! 신사한 장소를 모욕하지 말아라. 어휴. 야, 이러면은 거기도 한번 가볼까? 아미파도 한번 가봐야겠다. 아미파는 어떻게 됐을라나? 따라다라단. 207, 217, 202. 좋아. 잡졸한테는 그래도 잘 들어가는 것 같아. 따라단단단다라단. 따라다라단. 아자가 레벨이 올랐으니까 여기서 몸빵을 하면서 딜을 넣고. 야, 무림 여자 고수 같은 느낌이 난다. 저것도 잘한 것 같다. 저 일러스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147. 자, 우리 닌자 염기. 그리고 여기서 하나씩 잡고 지금 이소룡이 점사할 수 있는 그 한 점에다가 집중해서 데미지를 높이는 막 그런 스킬 없구나. 항용 18장을 배워야겠다. 그런 게 없구만 지금. 이건 안 닫고 그냥 쓴 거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즈렌의 의천도룡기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다들 반갑고 환영합니다. 딴따라다라단. 이건 이소룡한테 주지 말고 다른 애한테. 아자 말고 나는 남봉왕에게 경험치를 주겠어. 자, 전투 승리, 이소룡 승급, 역근경, 그리고 아자 태극권, 남봉왕 황사마을편법 4급, 염기 승급 좋습니다. 염기 그러고 보니까 아직도 안 뺐네. 천행선이 널 보냈구나. 오악 합병을 위해 동맹을 맺은 의까지 저버릴 줄이야. 나 저하는 사조님의 유지를 어기면서 합병할 수 없다고 전하거라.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난 북악 항산을 유람하러 왔을 뿐이오. 퀘스트 경험치. 이거는 남봉왕. 이렇게 엔딩까지 가는 닌자. <laughs> 그러게. 이렇게 안 빼다가 엔딩까지 가는 거 아니야? 염기는 빼는 조건이 뭐예요? 일단 여기서 아미파 한번 가자. 정한 만나자. 정한. 이 위쪽 라인은 대충 다 돌았으니까 염기는 염기 집에서 오케이. 딴딴 따라다란. 이 상태에서 염기 이벤트 더 볼 수 있는 거라고는 없죠. 호비 죽여서. 천안 보면단의 상자를 조사하면 빠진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염기 빼고 가자. 근데 염기를 뺀다고 쳐도 그 자리에 누구 넣지? 그 자리에 누굴 넣으면 좋을까? 곽정이랑 황룡은 너무 후반이라 걔네 넣고 싶은데 어떻게 빨리 노가다 해서 곽정 황룡을 뚫어볼까? 딴딴따라란따란. 자, 아미파에 왔습니다. 얼굴 좀 보러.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형산파네요. 미안합니다. 아미파 지나왔네요. 그래도 여기도 오긴 왔어야 됐으니까. 무림인이 강호를 은퇴하는 이유는 여러가지네. 농림의 흑도들은 자손에게 좋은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도 은퇴하고 개과천선하여 후세에게 후환이 갈까봐서지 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은퇴하는 장문인이 있는 파예요. 왜 시끄러운데 무슨 일이죠? 오늘 유정풍 사숙의 강호 은퇴식을 치르지. 강호 친구들이 특별히 형산까지 왕래한 거요. 당신도 친구분이요. 어디 초청장을 봅시다. 라고 하는데 무림은 번거로운 세습이 많구나. 은퇴하는데 무슨 의식까지 치르다니. 초청장이 없으면 가시오. 라고. 자, 뚫어야죠. 그냥 뚫어버립니다. 여기선 남봉왕을 요렇게 가자. 아, 근데 소용녀도 10급을 찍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경험치 안 주다가 이거 큰일 나겠네. 네, 맞아요. 왕난고 빨리 넣어야 돼요, 지금. <laughs> 지금 말만 하고 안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왕난고를 넣기보다는 왕난고 넣고 자르기만 해야 되고, 호청호를 넣고 의서 받고 자르고, 그리고 할 게 되게 많습니다.
퀘스트 경험치. 그리고 아마 분명 막대는 제가 보기엔 어려울 거야. 막대가 강화가 안 돼 있을 리가 없어. 그래서 막대랑은 안 싸웁니다. 일단 염기 빼자. 염기. 염기를 빼러 가자. 딴딴 딴. 나무 색깔까지 저렇게 바뀌었구나. 따다라다라단. 염기 거쳐. 여기서 천황 보면당 상자면 이건가? 아니구나. 저 안쪽 거구나. 아, 이거. 아, 매번 이게 뭐라고? 못 봤어. 아, 젠장. 멘트 못 봤어. 멘트를 못 봤어. 아, 멘트를 못 봤어. 뭐라 한 거지? 잠깐만, 다시 세이브하고. 로드 데이트가 있나 모르겠네. 따라단단단. 못한 꿈. 세이브했네. 오케이, 좋아요. 다행이다. 아, 내 치밀함. 자, 나갈 때 나오는 멘트를 못 봤기 때문에 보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눌러야 되는구나. 천황 보면단을 더 만들려면 약재를 구해야 한다. 약초를 캐러 가볼까? 아하하. 아, 얘는 이제 쓸 때마다 이거 리필해 오니까 이걸 만들러 빠진 거구나. <laughs> 허허허. 재밌네. 계속 리필을 해줘야 되니까 이제 구하러 나가겠다. 예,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온 김에 전백광 죽여야죠. 전백광 죽이고 마을 가서 쉬면 될 것 같아요. 채집 닌자. 전백광! 평일지가 널 죽이라고 했다. 완고한 중늙은이군. 여식을 데리고 노는 게 뭐가 나쁘다고. 날 정말 죽일 건가? 즐길 마음이 있다면 여자 황홀해할 묘수를 가르쳐주지. 묘수를 배울까? <laughs> 상관하지 않겠어. 죽입시다. 못된 음정아, 잘못을 모른다니 죽이겠다. 따라단 단단 따라단 딴딴딴. 아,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진짜. 천사 따로 없어. 전백광 내가 피 빼놓은 상태 그대로네? 죽이러 가야지. 아, 평소엔 다시 합류를 하는데 묘인봉을 치료하고 나면은 영원히 빠진다. 이거 막타는 소용녀한테 줘야겠다. 그래, 막타를 소용녀에게. 그래서 10급을 찍자. 자, 이렇게 음적을 없애버렸습니다. 퀘스트 경험치 획득. 이것도 소용녀. 소용녀 몰빵.
400. 승급만 했네. 그리고 요 근처까지 온 김에 올라가서 회복하고 오겠습니다. 임평지는 못 죽이나? 임평지 죽이고 싶다. 임평지 어떻게 못 죽이나? 일러에서 눈 호강하네요. 그러게요. 임평지 죽일 수 없나 보자. 공자 잘 있었나? 잘 있다. 안되네. 아, 아쉽다. 죽이고 싶었는데. 예, 굉장히 일러스트가 고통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죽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나나난나나난나난 나나난난난난난. 자, 이렇게 일단 회복을 했으니까 이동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아미파 갔다가 의서 받고 애들 받고, 곽정이랑 황룡을 받으려면은 최소 어느 정도는 돼야 될까? 제가 보기엔 왠지 황룡 18장은 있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돼야 될까? 따라단단단 단단단단. 여기죠. 여기가 바로 아미파. 아미파 군인들이 많다는. 오, 마교의 신성한 상징은 불이다. 마교는 33대 교주 양정천이 죽은 뒤부터 계승자 없었다. 좌우 광명사자와 4대 호법은 교주 자리를 놓고 암투를 벌였었지. 그리하여 마교는 자멸의 길을 걷게 된 거야. 6대파가 마교를 섬멸할 절호의 기회다. 하늘이 돕는 것이니 마교를 공격하면 바로 하늘의 뜻이다. 6대파가 광명정을 총공격하니 우리는 승리는 우리 것, 겁낼 건 아무것도 없다. 다만 결전에 사상자 생기기 마련이니 모두 죽음을 겁내지 말고 용감히 맞서길 바란다. 짧은 인생, 뜻깊은 일에 이 한 목숨 바칠 수 있다면 무엇이 아까우랴. 다만 너희들이 죽고 나면 늙은 나 혼자서 아미파를 이끌어야 하는 게 적막하기 짝이 없을 것이다. 아, 100년 전엔 아미파도 존재하지 않았거늘 마교를 섬멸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니 결연하게 악을 무찔러 정의를 세상에 빛내자. 죽음을 각오하고 마교를 없애겠습니다. 이놈 몰래 엿들었구나. 말소리가 크니 들릴 수밖에. 선배님의 일장 연설에 절로 듣게 되었습니다. 후배가 아미파 장군님께 문안 인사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여긴 그냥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아이템 털 거 여긴 없었죠 아마? 여기도 가난한 문파라서 아마 털 아이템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돌아봤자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이 그지 문파. 이렇게 하고 여긴 나중에 이제 의천검 뺐을 때 그때나 와서 얻고 가겠습니다. 의천검이 근데 왜 아미파에 있을까?
멸절 맞습니다. 예, 멸절이 맞고. 딴딴. 설산파 장문인한테는 안 된댔으니까 곽정 언제 얻는 거지? 항룡 18장 재료가 지금 2개 있나요? 보자. 옥적수와 청남매의 재료가 현재 토끼랑 뭐야, 한 개야? 한 개 있나 보네. 한 개? 한 개밖에 없네. 그러면은 지금 신용교로 갑시다. 이 남는 시간에 신용교로 가서, 아, 그 좌우박도 해야 되지 참. 좌우박 신용교 이렇게 두 개를 하자. 따다다단단단다라단. 의천검을 만든 게 곽정인데 곽정 딸인 곽양이 아미파를 만들었어요. 그죠? 갖고 그대로 물려준 거구나. 그 무림의 그 난장판 속에서 그걸 계속 유지를 했구나. 딴딴. 참고로 곽양, 곽정, 황룡, 이 셋에 대한 2차 창작물들이 참 많죠. 그 TXT 파일로 인터넷에 떠도는 바로 그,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인가. 여긴 발리도고, 잠깐만, 발리도도 생각해보니까 죽여서 뺏어야겠다. 온 김에 보르나이? 뭐? 뭐라고? 보르나이? 부르나이. 이거 번역 바꾸셨네? 부르나이. 원래 발리도였죠? 발리도. 얻을 건 없고. 오, 외진 곳에 은거하는 원가를 만나러 오셨소. 원형은 무공이 엄마에 열중하려고 혼자 삽니까? 강호의 시시비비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서다. 강호는 예측 불허라서 언제 비바람이 불지 몰라요. 옛말에도 있듯이 강호에 몸담은 이상 자기 뜻대로 안 되죠. 아직 미련이 남아있군. 무공 명리 중에서 무엇을 추구하나? 전 중요한 일 때문에 강호에 몸담는 겁니다. 높은 무공을 추구하여 군웅도를 쓰러뜨리고 무림 맹주직을 원한 것도 이 세계를 떠나서 내가 속하는 곳으로 돌아가기 위해서죠. 아, 원형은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할 테죠. 말 못할 사연이 있는 것 같군. 처음에는 신나는 모험을 할 수 있어서 기뻐했지만 너무 힘들고 피곤해요. 집에 돌아오고 싶어요. 무슨 문제인진 모르나 결코 좌절해선 안 돼. 나 역시 겁없는 때가 있었지만 어려움에 맞서서 극복했다네. 원형도 과거가 있었군요. 포기하지 말게. 뜻이 있으면 성공해. 그 말 들으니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노력하여 14천사를 모두 찾겠어요. 문제란 게 바로 그거였군. 결코 쉽진 않을 거야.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 맞다. 벽혈검 책은 나와 관계가 있지. 그럼 도와주세요. 안 돼. 노력 없이 얻는 건 없는 법. 자신의 힘으로 얻은 물건이 더 소중하다. 각골 명심하겠어요. 자, 세 가지 시험에 통과하면 책을 주겠다. 시험. 첫 번째는 화산 부근에 있는 은밀한 동굴 찾아야 되고, 두 번째는 검을, 금사랑군이 은거한 곳이라서 금사검이 바위에 꽂혀 있는데 검을 뽑아와야 되고, 세 번째는 인이, 이거는 인품.
정도의 길을 가고 있으면 사마 외도에 빠지지 않고 정도의 길을 가고 있으면 벽혈검책을 주겠다. 어서 가거라 라고 하는데 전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싸워야 합니다. 강화에서의 평판을 봐야겠다. 애석하군. 지혜야 용기를 겸비했지만 인의를 더 쌓도록 해라. 뺏어야죠. 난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럼 무례를 범할 수밖에 없겠군요. 얘도 설마 엄청 센 거 아니겠지?